안녕하십니까, 미정권사입니다. 네, 오늘은 아가서 5장을 들어갈 차례인데요. 아가서 4장에서 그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그 신혼 첫날 밤의 이야기를 그렸잖아요. 거기에 이어서 5장 첫 부분이 그 첫날 밤의 그 이야기를 그리면서 이어서 그 신혼생활 중에 일어난 묘한 갈등, 우리가 그 결혼 생활을 하다가도 그런 갈등의 시간들이 있고, 또 신앙생활을 할 때도 첫사랑의 기쁨이 지나면 또 그 약간 그 해이해지는 그런 또 때가 오잖아요. 그런 때에 일어난 그 사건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 장입니다. 신혼의 첫날 밤을 보내고서 솔로몬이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내 동산에 들어와서 나의 몰약과 향 재료를 거두고 나의 꿀송이와 꿀을 먹고 내 포도주와 내 우유를 마셨으니 하면서 그 첫날 밤에 그 술람미 여인을 취한 것에 대한 노래를 하고 있죠. 그리고 나서 여기까지 이제 그런 표현을 하고 나서 나의 친구들아 먹으라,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아 마시고 많이 마시라 하면서 그 결혼에 참여한 하객들에게 피로연을 베품으로써 결혼식을 마무리하는 그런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말하자면 그 연극 같으면 또 한 막이 끝나고 새로운 막으로 전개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신혼의 기간이 신혼생활을 하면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때의 장면입니다. 내가 잘지라도 마음은 깨었는데 나의 사랑하는 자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하면서 그 술람미 여인이 신랑을 기다리면서 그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리다가 그 잠깐 졸고 있는 그런 그 장면인 것을 알 수 있어요. 잠을 자면서도 마음이 깨어있다. 이거는 이제 신랑을 기다리는 그런 그 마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이제 문 밖에 신랑의 목소리가 들려온 거예요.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야, 문 열어다오. 내 머리에는 이슬이, 내 머리털에는 밤이슬이 가득하였다 하면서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부릅니다.
정말 온갖 그 애칭을 다 써가면서 부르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나의 누이. 굉장히 그 친밀한 그런 호칭이잖아요. 그리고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비둘기는 순결과 온유함, 또 그런 것을 상징하는 그 표현이고요. 나의 완전한 자야 하면서 그 결점이 없는 아름다움을 노래하는 그런 호칭을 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솔로몬의 그런 음성을 들었을 때 얼른 일어나서 문을 열어줬을 것 같지만 술람미 여인은 잠에서 온전히 깨지 않아서 문 여는 것을 지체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가 발을 씻었으니 어찌 다시 더럽히랴마는 하면서 약간 그 지체하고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샌들을 신고 다니잖아요. 날이 더우니까요. 그래서 그 손님들이 오면은 발을 씻어주는 종이 따로 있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자기 전에 그 발을 닦고 나서는 이제 안 일어나는 그런 풍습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술람미 여인이 그날 이제 솔로몬이 그 늦게까지 안 오니까 안 올 줄 알고 이제 씻고서 자리에 누웠기 때문에 다시 그 어찌 옷을 입고 그 발을 그 씻었는데 다시 더럽히랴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벌써 여기서 이제 그 신혼의 묘한 갈등이 생겼다는 걸 알 수 있죠. 아무리 옷을 벗고 발을 씻었어도 그 마음이 뜨거울 때는 얼른 옷 입고 그 신발을 신고 다시 나갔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데서 묘한 이제 틈이 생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의 사랑하는 자가 문틈으로 손을 들이밀매 내 마음이 동하여서 라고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문틈으로 그 손을 들이민 것을 보고서 마음이 움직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어나서 나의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 때 몰약이 내 손에서, 몰약의 즙이 내 손가락에서 문빗장에 흐르는구나, 이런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제 좀 지체하다가 이렇게 지금 문을 연 거죠. 그런데 그 솔로몬의 그 손에서 몰약의 즙이 그 문에 묻어서 그 술람미 여인의 손에서 문빗장으로 흐르는 그런 그 장면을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몰약은 그 고대 이집트에서는 방부제로도 사용하기도 하고 또 귀한 향료로 사용했다고 해요. 그런데 나무 껍질에서 이렇게 상처를 내면 그 수액이 분비되는데 이 그 수액이 처음에는 말랑한 흰색이지만 점차 노란 빛을 띤 그 갈색으로 변하다가 이제 그 송진처럼 굳어지는데 이것을 뜨겁게 데우거나 태우면 강렬한 향기를 내서 향료로 사용되고 방부제로도 사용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고급 방부제고 향료인데 솔로몬이 이제 사랑하는 여인을 위해서 그 향료를 이렇게 손에 담고 왔었다는 것을 지금 알 수 있는 그런 그 장면이죠. 그런데 술람미 여인이 문을 열고 신랑을 맞이하려고 할 때는 이미 신랑이 사라지고 보이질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꽤 오랜 시간을 지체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그를 찾아도 못 만났고 불러도 응답이 없었구나. 성중에서 순찰하는 자들이 나를 만나매 나를 쳐서 상하게 하였고 성벽을 파수하는 자들이 나의 웃옷을 벗겨 취하였구나. 그러니까 이제 그 남편이 없으니까 또 그를 찾으러 나선 거예요. 그래서 순찰하는 자들과 그 파수하는 자들에게 이렇게 해침을, 상해를 입고, 그리고 이제 친구들에게 예루살렘 여자들아 너희에게 내가 부탁한다. 너희가 나의 사랑하는 자를 만나거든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났다고 하려무나 하면서 이렇게 그 친구들에게, 주변 여인들에게도 부탁하는 것을 지금 볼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 신랑을 찾는 그 술람미 여인에게 그 친구들이 여자 중 극히 어여쁜 자야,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기에 이같이 우리에게 부탁하는가 하면서 얼마나 너의 그 신랑이 대단한 사람이기에 너가 이토록 이렇게 상처까지 입으면서 그를 찾느냐 하고 묻는 거죠. 그러니까 술람미 여인이 그 신랑 솔로몬에 대해서 조목조목 자랑을 합니다. 근데 그 뭐 성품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 신혼부부답게 그 신랑의 신체 각 부분을 아주 자세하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신랑과 아주 친밀하지 않으면 도저히 알 수 없는, 신랑을 깊이 경험하지 않고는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그 표현으로 또 은유법으로 신랑의 건장하고 멋진 모습을 자랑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는 희고도 붉어 만 사람 중에 뛰어나다. 머리는 정금 같고 머리털은 고불고불하고 까마귀같이 검구나. 눈은 시냇가의 비둘기 같은데 저주로 씻은 듯하고 아름답게도 박혔구나. 하면서 그 뺨은 향기로운 꽃밭 같고 풀언덕 같고 입술은 백합화 같고 몰약의 즙이 뚝뚝 떨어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몰약은 이렇게 나무 껍질에 상처를 내서 이렇게 즙을 내서 받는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솔로몬의 강인함과 부드러움, 강렬함과 인자함, 매혹적이면서도 달콤하고 그 안정감이 있는 그런 위엄을 표현하면서 신랑을 깊이 사랑하는 술람미 여인의 그 마음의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손은 황옥을 물린 황금 노리개 같고 몸은 아로새긴 상아에 청옥을 입힌 듯하구나. 다리는 정금 받침에 세운 화반석 기둥 같고 하면서 이렇게 쭉 표현을 하면서 예루살렘 여자들아 이는 나의 사랑하는 자요 나의 친구로다 하면서 남편에 대해서 그 솔로몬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5장에서는 이렇게 신혼생활에 찾아온 갈등의 장면을 그리고 있는데, 이것은 이제 또 예표론적인 것으로 연결을 해보면 성도들이 처음에는 예수님을 믿을 때 구원의 감격에 빠져서 뜨겁고 열정적인 신앙생활을 하지만 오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습관적인 신앙생활을 하게 되고 주님에 대한 사랑도 식어지는 걸 볼 수 있죠. 그런데 주님은 우리의 마음문을 두드리시면서 관계를 회복시키시려고 노력을 하십니다. 그러다가 주님이 멀어진 것 같으면 또 우리가 여러 환경을 통해서 매를 맞기도 하고 고통을 겪으면서 회개하고 주위에 중보기도를 요청하면서 주님을 찾게 되는 그런 장면을 그린 것이라고 이렇게 연결을 시킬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묵상 포인트는요. 주님께서 저희를 찾아와 마음의 문을 열어 사랑해 주시고자 함을 잊지 않고 계신가요? 주님을 향한 마음이 흔들리거나 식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어느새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형식적인 신앙생활에 젖는 것을 굉장히 우리도 두려워하게 되죠. 근데 늘 우리 마음 문을 두드리시는 주님께 친밀한 그런 관계를 유지하면서 주님을 향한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한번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가서 5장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5장. 내 누이 내 신부야, 네가 내 동산에 들어와서 나의 몰약과 향재료를 거두고 나의 꿀송이와 꿀을 먹고 내 포도주와 내 우유를 마셨으니 나의 친구들아 먹으라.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아 많이 마시라. 내가 잘지라도 마음은 깨었는데 나의 사랑하는 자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문을 두드려 이르기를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야 문을 열어다오. 내 머리에는 이슬이 내 머리털에는 밤이슬이 가득하였다 하는구나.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가 발을 씻었으니 어찌 다시 더럽히려마는 내 사랑하는 자가 문틈으로 손을 들이밀매 내 마음이 움직여서 일어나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 때 몰약이 내 손에서 몰약의 즙이 내 손가락에서 문빗장에 떨어지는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었으나 그는 벌써 물러갔네. 그가 말할 때에 내 혼이 나갔구나. 내가 그를 찾아도 못 만났고 불러도 응답이 없었노라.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이 나를 만나매 나를 쳐서 상하게 하였고 성벽을 파수하는 자들이 나의 겉옷을 벗겨 가졌도다. 예루살렘 딸들아 너희에게 내가 부탁한다. 너희가 내 사랑하는 자를 만나거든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났다고 하려무나. 여자들 가운데 어여쁜 자야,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기에 이같이 우리에게 부탁하는가? 내 사랑하는 자는 희고도 붉어 많은 사람 가운데 뛰어나구나. 머리는 순금 같고 머리털은 고불고불하고 까마귀같이 검구나. 눈은 시냇가의 비둘기 같은데 우유로 씻은 듯하고 아름답게도 박혔구나. 뺨은 향기로운 꽃밭 같고 향기로운 풀언덕과도 같고 입술은 백합화 같고 몰약의 즙이 뚝뚝 떨어지는구나. 손은 황옥을 물린 황금 노리개 같고 몸은 아로새긴 상아에 청옥을 입힌 듯하구나. 다리는 순금 받침에 세운 화반석 기둥 같고 생김새는 레바논 같으며 백향목처럼 보기 좋고 입은 심히 달콤하니 그 전체가 사랑스럽구나. 예루살렘 딸들아, 이는 내 사랑하는 자여 나의 친구로다.